2021년 6월에 최초 등록이 된 모델 Y 스탠다드 레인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1인 신조 차량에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이고요. 흰색 바디에 실내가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베이지 컬러 차량 많이 찾으시죠? 자, 완충거리 350km 정도 가는 차량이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 보증기간, 배터리 보증기간이 8년 16만 킬로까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는데 굉장히 크고 좋네요. 자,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게요. 진짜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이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프로세서는 아톰입니다. 아톰으로 되어 있고요. 터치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홈 버튼을 눌러서 어플, 쓰고 싶으신 어플을 이렇게 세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트 조절도 이렇게 바로바로 하실 수 있고요. 이쪽에 이제 개인 취향에 따라서 어플을 세팅해서 쓰시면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2열을 지금 폴딩을 해놨는데 굉장히 넓게 쓰실 수 있고요. 뒤쪽에서도 이 버튼을 이용해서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리면 바로 내려가죠. 후미등 깨지거나 스키찬 곳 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스키찬 곳 없습니다. 자, 이렇게 테슬라 모델 Y 스탠다드 레인지 등급의 차량 살펴봤습니다. 완충거리 350km 정도 갈 수 있는 차량이고요. 보증 기간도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배터리 8년 16만 킬로까지 남아 있는 차량이니까요. 큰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가격 궁금하시죠? 자, 시세는 한 4,300, 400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인데요. 저희 다둥이차에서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모델 Y의 가격은요, 4,050만 원입니다.